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아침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와 같지 않은 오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이 하루가 기대가 됩니다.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걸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의 걸음이 힘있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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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면 유순한 말, 유순한 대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순하다는 것은 부드러운, 그리고 온유한, 영어로는 gentle answer로 되어 있습니다. 젠틀하게 말하는 것. 그런 대답은 분노를, 화를 쉬게 한다, 가라앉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격한 말, 거친 말, 가시돋친 말은 노를, 분노를, 노염을, 화를 격동하느니라. 불을 지핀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 지혜로운 자는 좋은 지식을 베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식을 전할 때도 선한 마음으로 그렇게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바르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바른 타이밍에 바른 인생길을 깨우쳐주는 지혜 있는 자는 지식이 샘물처럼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실패를 통해서 배운 것, 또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배운 이 모든 것들을 선한 마음으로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아낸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음을 쏟아낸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어리석은 것일까요? 쓸데없는 말, 쓸모없는 말, 자기 자랑하는 것, 지나간 과거, 옛날 얘기를 하는 것, 정치 얘기하는 겁니다. 부부끼리도 이 정치 얘기하느라고 거의 남남처럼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 아주 정말 미련한 짓입니다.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 이 모든 게 다 미련하고 쓸데없고 쓸모없는 말이라는 거죠. 3절 말씀, 4절 말씀 다 같은 의미인데요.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눈은 어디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도 놓치는 법이 없으십니다. 요즘 우리가 어디 가도 CC카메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때로는 좋지 않은 목적으로 사용되지만 하나님께서 감찰하신다는 것은 살피신다, 지켜보신다는 것인데 왜 그렇게 지켜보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감시하시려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온순한 혀. 1절에서는 유순한 대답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온순한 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따뜻한 말, 친절한 말을 얘기하게 합니다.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 같다는 것입니다. 온순한 말은 상처를 낫게 하고 회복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패역한 혀, 잔인한 말을 이야기합니다. 잔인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또 다른 성경에는 마음을 난도질하고 상하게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온순한 말, 따뜻한 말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내면이 먼저 우리의 성품이 따뜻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안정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안정감은 어디서 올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하나님을 믿는 만큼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훈훈해집니다. 결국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받은 사랑이 있어야 그것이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너무 귀한 시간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마다 따뜻한 마음, 포근한 마음이 전해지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차가워진 마음, 식어진 마음, 냉랭한 마음이 따뜻한 마음, 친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부모의 훈계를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는 자니라. 경계는 책망과 꾸지람을 얘기합니다. 그것을 받는다는 것은 간직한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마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건전한 판단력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건강한 판단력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마음이 건강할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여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6절 말씀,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여러분의 집에 보물이 많이 있습니까? 우리 요한 집사님 뭐 숨겨놓으신 보물 좀 있으세요?
아, 보물이요? 아, 그건 비밀입니다.
네. <laughs> 우리 마리아 집사님 집에는 어떤 보물이 있으신가요?
가족이 보물이죠.
아멘. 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어떤 보물이 있나 생각해 보니까 웃음이 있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웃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있습니다. 이게 보물이죠. 그리고 저희 집에는 아주 좋은 보물이 또 하나가 있는데 허그가 있습니다. 허그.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때만 되면 아이들이 달라붙습니다. 주로 저보다는 엄마한테 많이 달라붙죠. 그러면 허그하면 뭐가 되죠? 충전이 돼요. 충전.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예. 손을 잡을 때 또 이렇게 허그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전해지게 하셨습니다. 그게 보물이죠. 무슨 골드바 사다 놓는 게 그게 보물입니까? 그건 뒤에 뭐예요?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라고 했어요. 악인의 소득은 왜 고통일까요? 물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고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집에는 노래가 있습니다. 배만 부르면 노래가 나오는 우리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애들은 또 춤을 잘 추죠. 또 애기짓을 잘합니다. 저희 큰애는 유치원 선생님이신데 꼭 갔다 오면 애기처럼 이럽니다. 왜요? 자기도 사랑받고 싶다고. 그게 보물입니다. 또 보물이 뭐가 있을까요? 애교. 네, 애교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보물이죠. 그리고 보살펴주는 것, 서로 챙겨주는 것, 어제 나눴던 사려 깊은 말, 이게 다 보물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미련한 자의 특징은요, 정함이 없다는 거예요. 왜 정함이 없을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원칙이 없기 때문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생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미련한 사람은 판단하고 결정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그거 하느라고 세월 다 보내요. 근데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요, 쉽게 결정합니다. 왜 그렇죠? 날마다 내 안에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세워놓는 원칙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행동을 할 때 할 수 있는 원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실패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면 다른 방법으로 하면 되고, 잘못하면 또 다른 방법으로 하면 되고. 왜요? 하나님께서 메이크업 해주신다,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내가 비록 실패하고 실수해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담대하게 그냥 일을 합니다. 그리고 지식을 전파한다고 했잖아요. 어떤 지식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 믿음, 믿음으로 사는 법. 믿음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안 되면 불안하고요. 잘 되면 찝찝해요. 그게 믿음 없는 사람, 미련한 사람들의 루틴입니다. 그래서 늘 일도 그렇지만 사람을 대할 때도 원칙을 세워놓으셔야 돼요. 방법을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대할 땐 이렇게 대하고, 이게 그냥 자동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 감정이 틈을 못 타요. 악한 것이 틈을 못 탄다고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나에게 어떤 기쁜 나쁜 말을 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늘 다짐을 하고 있다가 기분 나쁜 말을 하면 그냥 딱 돌아서 가지고 되받아치는 게 아니고 환한 미소, 잔잔한 미소, 아니면 손을 잡아준다든지, 아니면 허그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뽀뽀를 해준다든지, 그래서 그냥 그게 한꺼번에 그냥 힘을 잃어버리게 하는 원칙을 세워놔야 된다는 거라고. 그 원칙으로 우리가 반응하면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 8절 말씀 우리 요한 집사님 읽어주실래요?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여기 미워하신다는 건요, 역겨워하신다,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성경에 역겨워한다는 표현을 쓸 정도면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시는 것입니까? 무엇을요? 재물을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이 재물 좋아하지 않습니까? 악인들이 주는 건 뭐예요? 뇌물 아니에요. 우리 뇌물 좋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거 좋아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정직한 기도, 진실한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허울뿐인 종교 행위를 참지 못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토해내는 것이 너무나도 복된 것입니다. 9절 말씀 마리아 집사님 읽어주실래요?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인생을 헛되이 보내는 자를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악인의 길인 거죠. 그러나 공의를 따라가는 자, 결승전을 향해 힘껏 달려가는 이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우리 진경자님 읽어주실래요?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여기 도라고 하는 것은 옳은 길을 얘기하는데요. 하나님의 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배반하는 자, 저버리는 자, 떠나는 자는 징계를, 엄한 징계를 받는다. 다른 말로 하면요, 곤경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견책을 싫어하는 자, 책망, 꾸지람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laughs> 여기는 죽는 것까지 나옵니다. 다른 얘기로 하면 하나님의 법규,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는 자, 지키지 않는 자는 막다른 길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스탑 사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스탑 사인을 무시하고 신호등의 빨간불을 무시하고 계속 지나가다 보면 대형 사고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탑, 여러분 그런 음성 잘 들리지 않으십니까? 멈춰, 말을 멈춰, 그만해, 됐어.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지 않습니까? 그때 멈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멈출 수 있는 게 능력입니다. 스탑할 수 있는 게 능력입니다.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이게 스올은 무덤, 땅 밑의 세계, 죽음의 상태를 뜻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지옥으로도 많이 쓰죠. 아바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파괴, 죽음의 자리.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 스올과 아바돈을 죽음과 지옥으로 또 멸망과 파멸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감추지 못한다. 죽어서 가는 지옥도 하나님께 환히 열려 있는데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요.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훤하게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대낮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보실까요? 참 이거 비밀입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봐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볼 수 없는 영역, 인간의 머리로는 보려고 해도 볼 수 없는 그것을 봐주신다는 것. 그래서 얼마나 우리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엑스레이, CT 촬영, MRI 촬영, MRI도 보이니까 뭔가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보이지 않는 것, 볼 수 없는 것까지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무슨 CT에서 MRI에서 뭐가 나왔다고 걱정할 것도 없는 거고, 거기서 안 나왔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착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무슨 음식을 하나를 먹어도, 뭐 사과 하나를 먹어도 거기에 뭐가 붙어 있는데 우리 눈에 보입니까? 이 미생물이 보입니까? 미생물이 보이면요, 우리는 그날부터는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런데 미생물은요, 제 얼굴에 지금 뭐 수억 마리가 이게 지금 기어다니고 있다고요. 그래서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 뱃속에 셀 수 없는 미생물이 있다고요. 걔네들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그렇게 그런 거에 민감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스려주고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요한 집사님 읽어주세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네, 여기 거만한 자는 똑똑한 채 하는 자입니다. 네, 이건 그냥 말씀만 다 아시니까 설명 넘어가고요. 13절 말씀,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자, 마음의 즐거움이 그러면 어디서 올까요? 우리도 즐겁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기쁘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행복한 마음은 얼굴을 환하게 드러나게 하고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기가 꺾인다. 기가 죽어서 산다. 하루를 버티기도 힘들다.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그러면 마음의 즐거움은 어디서 올까요? 요한 집사님, 마음의 즐거움이 어디서 오십니까? 집사님은 뭐 때문에 즐거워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는 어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의 즐거움이 즐거울 수 있고 근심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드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요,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즐거움이고 감사가 될 수 있고요. 모든 것이 원망이고 불평이고 짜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즐거움은요, 보이는 모든 것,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뒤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17절에 보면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맨날 고기 반찬 먹어도요, 아이고, 이게 무슨 고기가 이거 뭐 한우가 왜 이렇게 질겨 막 이러는 분들이 있고요. 채소를 먹어도, 아니 물 한 잔을 마셔도 기뻐하며 미소 지으면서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보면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한다. 명철한 사람은요, 늘 배울 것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나를 부술 것, 나를 깨어나게 할 것, 정신 차리게 할 것, 나를 각성시키게 할 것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긴다. 쓸데없는데 시간을 쓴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칫날이다. 마음이 편안하면 매일이 잔치라는 것입니다. 날마다가 잔칫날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있대잖아요. 눈을 뜨면 자기야, 오늘은 자기와 내가 만날 3456일째 되는 날이야. 우리 요한 집사님 매일 그거 하시죠? <laughs> 그러고 그렇게 얘기한대잖아요. 자기야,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해 줄게. 그거 누가 해야 됩니까? 남편이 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더 사랑하는 사람, 더 성숙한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요, 이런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경건의 훈련입니다. 무슨 그냥 무릎 꿇고 기도만 하는 게 경건 훈련이 아니라고요. 이런 게 바로 거룩의 훈련이고, 이게 바로 정말 성숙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기쁨의 바이러스, 행복의 바이러스, 웃음의 바이러스, 미소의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네.
아멘.
그러려면요, 18절 말씀처럼 분을 쉽게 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툼만 일어납니다. 불같이 성을 내면 안 되는 것이죠. 노하기를 더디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정말 마음의 여유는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 마음의 여유, 이건요, 다른 거 없습니다. 마음 성찰해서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떤 믿음이요? 말씀에 대한 믿음, 염려하지 않는 믿음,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감사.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호흡하는 것. 그래야 우리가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기쁨이 없을까요? 기뻐할 것이 없을까요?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저에게 마지막 한 말씀을 드리면, 왜 우리가 기쁨이 없냐면요, 배은망덕하기 때문이에요. 배은망덕하기 때문에 기쁨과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배은망덕이 아니고 은혜를 늘 잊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은혜 받은 자인지, 얼마나 내가 큰 용서를 받았는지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면 모든 것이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인 줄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기쁨이 없다면 기뻐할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은혜를 잊어버렸고 십자가를 잊어버렸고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다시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우리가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흉내를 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제물이 아니라 제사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우리들의 삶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그렇게 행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 행복의 통로, 기쁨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